자, 여러분. 우리가 매일 듣는 노래, 누가 만든다고 생각해요? 이 지문, 여러분의 생각을 확 뒤집어 놓을 겁니다. 바로 시작하죠. 아마 대부분 작곡가라고 바로 대답하겠죠. 맞아요. 근데 만약에 기술 때문에 작곡가의 역할이 완전히 바뀌었다면요. 이 지문이 바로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다룹니다. 자, 가봅시다. 자, 본문 들어가기 전에 이 단어 모르면 해석이 산으로 갑니다. 핵심 어휘부터 확실하게 정복하고 가죠. 첫 단어, profession. 이거 그냥 직업이라고만 알면 안 돼요. 여기선 전문 분야라는 뉘앙스가 훨씬 강해요. 그래서 대중음악 작곡가의 profession이라고 하면 작곡이라는 그 전문적인 세계 전체를 말하는 거죠. 다음, parameters. 어우, 수학 시간 아니에요. 여기선 아주 쉽게 그냥 음악적 요소들이라고 생각하면 끝. 예를 들면 뭐 음색이라든지 멜로디의 꺾임, 리듬의 강약 같은 거요. 이런 게 다 musical parameters예요. 자, 마지막으로 integrated into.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말 그대로 뭐뭐에 통합되다, 즉 하나로 합쳐지다는 뜻이에요. 작곡가의 일이 녹음 과정에 그냥 쏙 들어갔다 이 말이에요. 분리된 게 아니라 아예 하나가 된 거죠. 기억하세요. 자, 왔습니다. 서술형 단골 손님. 이 지문의 킬러 문장이에요. 이 문장만 잡으면 점수가 달라집니다. 집중! 문장 길다고 쫄지 마세요. 이런 문장일수록 구조는 단순해요. 우리 같이 뼈랑 살을 한번 발라볼까요? 자, 뼈대부터 찾죠. 주어는 the introduction of magnetic tape. 동사는 쭉 뒤에 있는 enabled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시험에 나올 문법 포인트, enable 더하기 목적어 그리고 to부정사, 오형식 구조죠. 그러니까 magnetic tape가 가능하게 한 거예요. 뭐가 뭐 하도록? 음악적 요소들이 더 쉽게 다뤄지도록요. 딱 떨어지죠? 좋습니다. 이제 단어랑 문장까지 봤으니 글쓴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 그 논리를 한번 따라가 보죠.
이야기의 시작은 이거예요. Magnetic tape라는 신기술이 짠 하고 나타났어요. 이게 모든 변화의 원인이죠.
이 테이프 덕분에 악보에 적기 애매했던 소리들을 녹음하면서 직접 만져볼 수 있게 된 거예요. 실험이 가능해진 거죠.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? 작곡가의 일이 녹음 과정에 통합되면서 이건 이제 팀플레이가 된 거예요. 그러면서 누가 뭘 했는지 그 경계가 애매해진 거죠. 대체 이 곡의 진짜 주인은 누구냐 이겁니다.
이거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예시가 나오죠. 바로 록 음악이에요. 연주자랑 프로듀서 이름이 같이 올라가잖아요.
그러니까 이 글의 주제는 명확해요. 기술이 작곡을 혼자 하는 일에서 다 같이 하는 협업 예술로 바꿔버렸다. 자, 그럼 오늘 내용 최종 정리해 봅시다. 머릿속에 딱 박힐 수 있게 핵심만 다시 짚어볼게요.
핵심 주제는 기술이 음악 창작의 판도를 바꿨다는 거고요. 오늘 배운 핵심 어휘와 문법, 이건 무조건 다시 나옵니다.
오늘 배운 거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꼭 자기 걸로 만드세요. 수고 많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